에스겔서 4장 교독합니다. 하는 중에 한번 맞춰봐요. 소리 깔끔하게. 너 인자야, 토판을 가져다가 그것을 내 앞에 놓고 한 성읍 곧 예루살렘을 그 위에 그리고
그 성읍을 에워싸되 그것을 향하여 사다리를 세우고 그것을 향하여 흙으로 언덕을 쌓고 그것을 향하여 진을 치고 그것을 향하여 공성퇴를 둘러 세우고
또 철판을 가져다가 너와 성읍 사이에 두어 철벽을 삼고 성을 포위하는 것처럼 에워싸라. 이것이 이스라엘 족속의 징조가 되리라.
너는 또 왼쪽으로 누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짊어지되 네가 눕는 날수대로 그 죄악을 담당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범죄한 횟수대로 네게 날수를 정하였나니 곧 390일이라. 너는 이렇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고
그 수가 차거든 너는 오른쪽으로 누워 유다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라. 내가 네게 40일로 정하였나니 하루가 1년이니라.
너는 또 네 얼굴을 에워싸인 예루살렘 쪽으로 향하고 팔을 걷어 올리고 예언하라.
내가 줄로 너를 동이리니 네가 에워싸는 날이 끝나기까지 몸을 이리저리 돌리지 못하리라.
모니터 소리 조금만 더 켜봐요. 너는 밀과 이 자체에 있잖아. 자체에 뒤에. 예. 너는 밀과 보리와 콩과 팥과 조와 귀리를 가져다가 한 그릇에 담고 너를 위하여 떡을 만들어 내가 옆으로 눕는 날수 곧 390일 동안 먹되
너는 음식물을 달아서 하루에 10일씩 때에 따라 먹고
물도 6분의 1 힌씩 되어서 때를 따라 마시라.
너는 그것을 보리떡처럼 만들어 먹되 그들의 목전에서 인분물을 비워 부을지니라.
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무 커졌어요. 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여러 나라들로 쫓아내어 흩어버릴 이스라엘 자손이 거기서 이같이 부정한 떡을 먹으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아하 주 여호와여, 나는 영혼을 더럽힌 일이 없나이다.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스스로 죽은 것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을 먹지 아니하였고 가증한 고기를 입에 넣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보라, 쇠똥으로 인분을 대신하기를 허락하노니 너는 그것으로 떡을 구울지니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예루살렘에서 의뢰하는 양식을 끊으리니 백성이 근심 중에 떡을 달아먹고 그 떨며 물을 흘려 마시다가
떡과 물이 부족하여 피차에 두려워하여 떨며 그 죄악 중에서 폐쇄하리라. 아멘. 소리가 조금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새벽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성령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영적 전쟁을 하니까 마귀들이 발악을 합니다. 마귀들이 발악을 하고 또 그 마귀의 부하 귀신들이 아주 그냥 어찌할 줄을 모르죠. 있을 수도 없고 나갈 수도 없고. 근데 여러분이 영적 전쟁을 시작했으면 반드시 이기셔야 됩니다. 지면 그의 포로가 됩니다. 즉 마귀의 종이 돼서 평생 마귀에게 끌려다니고 하나님을 믿어도 되는 일이 없습니다. 마귀에게 끌려다니면 하나님을 믿어도 되는 일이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마귀를 이기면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좋은 일을 형통하도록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마귀와 이겨야 돼요. 나는 이제 이런 것을 접해보기 전에 하나님께서 훈련을 시켰는데 거의 한 달, 내가 기억나기로는 한 달 정도씩 마귀와 싸우게 하셨어요. 그래서 한 달 정도 싸우니까 매일 기도해서 한 달 정도 싸우니까 그 마귀가 이겨지더라고요. 그 마귀가 도망가고 그런 것들을 딱 하고 나면 그때부터 막 확 부흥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맡은 거, 내가 맡은 부서가 그냥 갑자기 막 부흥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마귀를 이기는 이 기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때는 영적으로 뭘 보고 이러는 게 없었어요. 없고 꿈으로 하나님이 꼭 마귀와 싸우는 걸 보여줬어요. 근데 내가 지금 이제 보니까 꿈으로 하나님이 매일 마귀와 싸우는 그런 장면을 보여주신 것이 하나님이 참 잘하셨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육신의 눈을 열어서 보면은 그 사람들은 몸이 나가기 시작합니다. 육의 눈으로 영의 세계를 보게 되면은 몸이 나가서 아파요. 그제도 어떤 집사님 와서 상담을 하더라고요. 목사님, 제가 이렇게 귀신의 소리를 듣고 또 이런 영적인 이렇게 경험을 하고 그러면 몸이 아파요 그러더라고요. 아파요. 네. 다 다른 사람들도 마찬가지. 육신의 눈으로. 근데 꿈으로 보면은 하나도 안 아파요. 네. 체력이 소모가 안 돼요. 그런데 육신의 눈으로 영적인 세계를 귀로 듣고 그러면 아파요. 육신의 한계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혹시 그런 은혜가 있으면 몸이 아프다는 거. 육신의 눈으로 체력이 굉장히 소모가 된다는 거. 잠깐 봐도 굉장히 몸이 축축 나가요.
그래서 그런 걸 참고해서 그러나 지지 말고 끝까지 기도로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그거 이겨내느냐? 빨리. 그것은 치유 집회 때. 치유 집회에 나와야 돼. 오늘은 이제 새벽 설교 해야 돼. 자, 나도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 안 나간다, 안 나간다. 안 나가는 게 당연하죠. 나도 그때 들어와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 영적인 세계를 경험시켜서 매일 저녁 똑같은 꿈을 꾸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신기하잖아요. 어? 매일 저녁 같은 무당이 나타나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꿈이. 응? 매일 저녁 무당이 나타나가지고 무당과 싸우게 하느냐. 예. 그 다음에 처음 예수님 만났을 때는 매일 저녁 다른 사건들이 생기는 거죠. 뭐 개가 나타난다든지 아니면은 뭐 홍수가 나가지고 막 나를 떠내려다든지 아니면 막 뱀이 나타나서 막 그냥 쫓아온다든지 막 이런 일들이 매일 저녁 일어나는, 잠을 막 무서워서 잠을 잘 수가 없다. 그래서 기도하게 되는 거죠. 열심히 기도했더니 나중에는 호랑이도 나타나고 용도 나타나더라. 그래서 그것을 사단아 물러가라 하고 꿈속에서 기도를 했더니 탁 사라지더라. 그러고 나니까 이제 그때부터 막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는 제일 마지막에 승리하기 전에 이제 호랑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구렁이가 나타나는데 구렁이가 몸뚱아리 이만해. 이만한 구렁이야. 이게 세상에 처음 큰 구렁이야. 막 나타나가지고 몸을 막 감기 시작하는데 여기까지 감아버리는 거예요. 감고 앞에서 큰 그 구렁이 입을 벌리는 거예요. 죽는 줄 알았어. 안 그러겠어요? 꿈이지만 죽는 줄 알았다고. 그런데 꿈속에서도 사단아 물러가라 이 소리가 나오니까 순식간에 뱀이 그냥 확 풀리면서 싹 사라져버리더라. 그걸로 끝난 줄 알았어. 아, 그런데 그 다음날 저녁에는 용이 나타나는 거야. 몸은 하나인데 머리가 둘이야. 지금도 기억이 날 정도로 용이 나타나 머리가 둘인데 막 불을 품으면서 막 덤비는 거야. 불을 품으면서. 얼마나 무섭겠어. 어? 꿈이지만 진짜 무서운 거야. 막 사지가 발발발발발 떨리는 거야. 어떻게 사람의 힘으로서 이길 수가 없잖아. 이건 어떻게 막 무서움과 두려움과 공포로 가득 차는 거죠. 그런데 그래도 그 무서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단아 물러가라 막 외치니까 용이 확 도망가 버리더라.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이 위대한 걸 알 수가 있었다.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메시아잖아요. 메시아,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니까 아무리 강력한 사단도 물러가더라. 근데 이 싸움이 나한테는 하나님이 약 한 달 정도 시키더라. 한 달 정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나는 그래도 기도를 매일 저녁 많이 한 사람인데도 그렇게 걸렸는데 여러분은 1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래도 지지 말고 싸워서 이겨라. 이기면 여러분 가정이 잘 되기 시작합니다. 네, 축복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제가 그 싸움을 이기고 나서 첫 번째 싸움에 이기고 나니까 그렇게 마음이 기쁘고 즐겁고 막 몸이 가볍고 구름 위를 막 날아다니면서 사는 것 같고 시원하고 막 이런 영적 경험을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때부터 그 이제 길이 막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길이 하나님께서 길을 열려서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도록 해서 군대 가기 전까지 사업을 그렇게 하도록 하시는 거예요. 이기고 나니까 이겨야 돼. 그러니까 그냥 한국말로 외쳐, 외쳐, 외쳐. 열심히 사단아 물러가라. 나를 괴롭히는 악한 사단아 물러가라. 여러분의 그 말에 권능이 있어요. 아시겠어요? 그 말에 권능이 있다는 것을 믿어요. 예. 예수님이 마귀와 싸울 때 전부 말로 싸웠어요. 말로. 그리고 하나님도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그랬어요. 말로 다 이겼으니까 여러분은 말로 다 이길 수 있어요. 나도 꿈속에서 전부 말로 이긴 거예요. 이 몸뚱아리로 칼로 싸워갖고는 이길 수가 없는 거죠. 예. 사단아 물러가라. 이 말이 막 많이 나와야 돼. 그러니까 여기다 손을 이렇게 대고 내 육체 안에서 나를 괴롭히는 사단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몸에서 나가라. 이렇게 기도하면서 그냥 통성으로 그냥 발음을 정확하게 해서 명령을 내리면 돼. 명령을 해야 돼요. 윗사람이 아랫사람한테 명령을 내리듯이 명령을 다 계속 내려야 돼. 그러면 언젠간 하나님이 도우셔서 반드시 이기게 할 줄로 믿습니다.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4절은 또 하나님께서 에스겔한테 4장은 이상한 일을 시켜요. 야, 너 토판을 가져다가 흙으로 된 판을 가져다가 그 위에다가 예루살렘을 그리고 그걸 또 뭐 사다리를 세우고 뭐 흙으로 언덕을 쌓고 공성퇴를 둘러 세우고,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면 무슨 모형도죠. 모형을 그렇게 만들어라. 이것이 징조가 되리라. 그 다음에 철판을 가져다가 철벽을 삼고 성을 포위하는 것을 만들어라. 예, 모형도.
왜 그랬을까? 너는 지금 여기 바벨론으로 포로 잡혔지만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그 사람들은 이런 일들을 당하리라. 모형도를 만들라는 거예요. 자, 그래 또 에스겔은 순종하니까, 순종 안 하면 지금 죽는데 하나님 순종 안 하면 이렇게 막 보여줄 정도인데 순종 안 할 정도면 이제 자기 죽으니까 순종을 했죠. 그 다음에 왼쪽으로 누워라. 그래서 이스라엘, 북쪽 이스라엘의 죄악을 짊어지되 눕는 날순대로 그 죄악을 담당할지라. 390일, 390일, 365일이 1년이니까 1년이 약간 넘는 거죠. 이야, 이게 참 하나님의 종하기도 힘들어요. 왼쪽으로 누워서 390일, 오른쪽으로도 또 누워라. 오른쪽으로 40일, 40일. 그건 남쪽 유다의 죄악을 담당시키겠다. 참 구약시대 때 하나님의 종들은 참 어려웠어요. 그리고 신약시대 때 보니까 하나님이 저한테는 절대 이런 걸 안 시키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laughs> 안 시키는 것만 해도 감사해요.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봐요. 왼쪽으로 누워서만 390일, 또 오른쪽으로 누워서는 40일. 그 하루가 그들의 죄악을 1년씩 1년씩 담당하게 하는 것이다. 40년을 담당시키는 것이고, 북쪽 이스라엘은 390년을 그 죄악을 담당시키겠다는 거죠. 390년이면 얼마나 많은 세월이 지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굉장히 세밀하게 지금 코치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죠? 네. 세밀하신 분. 이런 걸 볼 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거예요. 이 정도로 세밀하게 음성으로 듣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은. 에스겔은 눈으로 보고 음성으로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예. 그래서 그걸 기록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는 이런 세밀한 기록을 할 수가 없죠. 예. 그것도 좋았는데 또 뭐 예루살렘을 향해서 손을 이렇게 반쯤 팔을 걷어올리고 그 다음에 예언하라. 그것도 괜찮아. 그런데 이제 9절 가면은 정말 어려운 거 시키죠. 밀과 보리와 콩과 팥과 조와 귀리를 가져다가 한 그릇에 담아 막 섞으라 이거죠. 우리나라 말로 하면 짬뽕이죠. 비빔밥. 너를 위하여 떡을 만들어 내가 옆으로 누는 날수 곧 390일 동안 먹으래. 참 아무리 맛있는 음식도요, 몇 끼만 먹으면 못 먹어요. 어? 그러죠? 고기 뭐 불고기든 뭐 갈비든 일주일만 하루에 세 끼씩 먹으라면 질려서 못 먹어요.
근데 참 또 하나님 감사하죠. 밥은 365일 먹어도 안 질리니까. 하나님 참 우리 하나님 신기하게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이런 지금 이상한 걸 막 시키는 거죠. 그래서 에스겔이 하나님, 나는 이렇게 막 섞어서 이렇게 이런 거 해본 적이 없습니다. 나는 그래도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어서 하나님이 먹지 말라는 걸 먹은 적이 없고 섞어서 먹은 적도 없습니다. 그랬더니 또 인분, 사람의 똥을 갖다가 말려가지고 불을 피우려. 아, 그걸 또 어떻게 사람의 똥을 어떻게 만지고, 지금처럼 고무장갑이 있는 것도 아니고. <laughs> 아, 생각을 해봐요. 그러니까 하나님 이런 거 여러분 안 시키는 것만 해도 감사하라니까. 그러니 이게 참 순종 안 할 수도 없고. 그래서니까 14절에 가서 그러잖아요. 내가 말하되, 응? 아하, 주 여호와여, 나는 영혼을 더럽힌 일이 없나이다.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스스로 죽은 것이나 짐승에게나 찢긴 것을 먹지 아니하고 가증한 고기를 입에 넣지 아니하. 이거 모세가 먹지 말라는 거예요. 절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자기는 어려서부터 하나님이 명령하신 법을 잘 지켰나이다, 이 말이에요. 율법을 잘 지켰나이다. 그래요. 하나님이 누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냐? 하나님의 법을 잘 지키는 사람에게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그럼 악령은 누구에게 들어가느냐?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는 사람 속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교회 나와서 이제부터 성령 받고 싶으면 하나님의 법을 내 삶에 에스겔처럼 1순위로 지켜라. 사람 말 듣지 말고 하나님 말씀만 들으라. 그것을 하나님은 믿음으로 보신다. 안 그러면 여러분 속에 악령이 들어가서 성령을 가장해서 강명한 천사를 가장해가지고 여러분을 이상하게 끌고 다녀 다 죽여버린다. 믿게 해가지고 악한 영이 강명한 천사, 즉 성령을 가장하죠. 성령인 척하면서 끌고 다니면서 결국은 하나님의 법을 못 지키게 만들고 다 죽여버리니까 에스겔이 지금 이렇게 어려서부터 내 영혼을 더럽힌 적이 없다. 내 영혼. 나는 하나님 말씀을 철저히 지켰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래, 그러면 인분을 쇠똥으로, 소똥으로 대신하라. 예. 제가 이 옛날에, 지금은 이제 중동 지역도 가서 보니까 지금은 이제 많이 발전해서 광야에서 양을 치는 사람, 베두민족이라고 그러죠.
그들도 전부 트럭을 갖고 있더라고요. 1톤 트럭 같은 거, 아니면 우리 지프 트럭 같은 거 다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여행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천막 차리고 천막 앞에 차들이 있어요. 다 차를 갖고 살아요. 많이 발전해서. 근데 옛날에 내가 성지순례 갔을 때는 차가 없어요. 그 옆에 이렇게 가면은 여자들이 그 짐승들이 싼 똥 있죠. 그걸 하나도 안 버리고 손으로, 맨손으로 우리 밀가루 반죽하듯이 다 긁어 모아가 손으로 보리에다 얹어놔. 내 눈으로 봤어요. 도리에다가 이게 빈대떡처럼 다 올려놔요. 뭐 하는가 봤더니 그걸 말려서 불 때는 불쏘시개로 쓰시더라고요. 네. 나무도 없는 거야. 광야니까. 나무도 없으니까 이제는 똥을 모아가지고 그것을 불쏘시개 하더라고. 여러분 거기서 안 태어난 것만 해도 감사하게 생각하세요. 응? 거기 가면 새똥을 손으로 만져야 돼. 손으로. 네, 여자. 아이고 여자들 그런데 또 그걸로 음식을 만들 거 아니야. 네. 아이 정말. 자, 대한민국에 태어난 것을 오늘 새벽에 감사하세요. 그리고 그 여자들은 평생 목욕 2번 안 되잖아. 평생 목욕 2번. 태어날 때 한 번, 결혼할 때 한 번. <laughs> 그러니까 가난해도 한국에 사는 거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자, 그 지금 인분 대신에 쇠똥으로 대신하기를 허락하노라. 16절, 15절에 그려놨죠? 예, 너는 그것으로 떡을 구울지니라. 하나님이 크게 생각해 주셨네. <laughs> 이렇게 보면서 우리가 성경이, 아, 참 이런 부분도 성경에 있구나. 예. 그러면서 왜 이렇게 시키셨어요? 그 결론이 16절. 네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것처럼 남쪽 유다가 이러한 형벌을 받게 될 것이다. 그 말이에요. 네가 지금 이렇게 한 것처럼 그들이 이렇게 어려운 삶을 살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인자야, 내가 예루살렘에서 의뢰하는 양식을 끊으리니 백성이 근심 중에 떡을 달아먹고 두려워 떨며 물을 데어 마시다가 떡과 물이 부족하여 피차에 두려워하여 떨며 그 죄악 중에서 쇠폐하리라. 그걸 지금 에스겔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너희 유다 족속들이 앞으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할 것이다. 자, 그러면 우리에게 지금 여기 떡을 주고 우리가 지금 잘 살게 하고 이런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이가 누구예요? 하나님. 그래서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시요 거두시는 이도 하나님이시라. 욥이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건 내가 아무것도 없어요. 몸뚱아리도 내 거 아니야. 이 육체도 내 거 아니야. 내 영혼도 내 거 아니야. 하나님 거기 때문에 하나님 마음대로 오늘이라도 걷어가고 싶으면 내 영혼 싹 걷어가 버리는 거고.
내 것이 없어, 아무것도. 내 육체도 하나님의 영혼 걷어가지고 탁 쓰러져서 흙이 돼버리는 거야. 내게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이 가진 재산도 다 하나님 거예요. 여기 봐, 성경에. 하나님 뺏어가 버리니까 다 뺏겨. 내 거 같으면 안 뺏기지. 여러분 가족도 다 하나님 거야. 내게 없다니까요. 그런데 자꾸 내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을 잘 못 믿는 거예요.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제는 그렇게 여러분이 고백하셔야 돼요. 하나님, 알았습니다. 내 영혼도 내 육체도 내게 준 가족들도 내 재산도 다 하나님 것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먹는 것도 음식도 다 하나님 것이라는 걸 알았습니다. 공급자가 하나님이십니다. 주인도 하나님이십니다. 예. 그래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은 나의 공급자이십니다. 하나님, 내게 먹을 것을 풍족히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어? 이걸 인정하라. 인정. 인정하는 게 뭐냐? 신앙이고 고백이다. 입으로 고백하라. 하나님 앞에. 그럼 하나님이 딱 보고 너는 나를 인정하는구나. 근데 이걸 인정 안 하면 하나님 보실 때 너는 아직도 정신 차리라 머렸구나. 누가 주인인지도 모르는구나. 에? 그러면 인정 안 하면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는데 마귀는 너는 내 말 잘 듣네. 야, 네 건 다 네가 주인이야. 마귀는요, 절대 자기가 주인이라는 말을 성경에 아무리 봐도 한 번도 쓴 적이 없어요. 마귀는 우리 속에 뭘 집어넣느냐? 다 네가 주인이야. 네가 돈도 네가 벌었잖아. 네 가족도 네가 주인이야. 너 죽어봐. 너네 가족 어떻게 돼? 다 망해. 근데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그 말이 다 맞아. 다 자기가 주인이야. 자기 몸뚱아리도 자기 영혼도 다 자기가 주인이야. 그래서 마귀는 사람 마음속에 네가 주인이라는 욕을 집어넣고 하나님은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항상 이 두 가지 속에서 갈등을 느끼는 거죠. 내가 주인이냐, 하나님이 주인이냐. 여기서 막 갈등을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이렇게 성경을 읽으면서 이제 확실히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이 주인이시라는 것을, 하나님이 공급자라는 사실을. 그러면 이제 이걸 확실히 알았으면 이제 누구를 위해 살아야 돼요? 주인을 위해 살아야 돼요. 그리고 주인한테 잘 보이면 공급을 많이 해주겠죠. 누구든지 마찬가지예요. 그죠? 주인한테 우리가 주인에게 잘 보이는 게 뭐예요? 주인이 하라는 대로 하는 거예요. 어? 지금 에스겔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일들을 막 시키고 있어요. 우리로서는 하기 힘든. 어?
여러분 지금 이런 일 시키면 지금 에스겔 입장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시키는데 거역할 수가 있어요? 아니 하나님의 음성이 직접 들리는데 거역할 수가 있냐고요. 호세아한테 바람나서 나가서 딴 애 배 갖고 왔는데 하나님 나 저 여자 싫어요 그랬더니 데려다가 살아? 거역할 수가 있어요? 호세아 거역 못하잖아요. 아니 하나님 음성이 귀에 들리는데 어떻게 거역을 해? 죽으려고 환장을 했어? <laughs> 예, 못해요. 아무도. 안 들리는 거 감사해요. 아니 하나님 음성 들리는 사람이 어떻게 거역을 하겠어요? 감히 하질 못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런 영적인 은사 없는 것도 감사하셔야 돼요. 주여 듣고 보니까 옳습니다. <laughs> 없는 것도 감사합니다. 호세아처럼 자기 부인이 나가서 다른 사람 애 뵀는데 애 뵌 줄 뻔히 알고 배가 불렀는데 하나님이 데려와라. 예? 데려다 살아. 예? 한 번도 아니고 세 번씩이나. 불가능해요. 우리로서는 불가능해요. 근데 순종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런 거 안 시키는 거 감사하고. 그러니까 주인이 누구예요? 하나님. 그래서 여러분 새가족에 제가 이런 걸 깨달아서 써놓은 게 뭐예요? 거기 새가족. 여러분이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됩니다. 거기에 뭐예요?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주인에 대해서 잘 써봤어요. 이걸 100% 깨달아야 돼요. 100%. 그러니까 내 자식도 하나님 것, 내가 가지고 있는 돈도 하나님 것, 내 목숨도 하나님 것, 다 육체도 하나님 것, 영혼도 하나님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써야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써야 돼요. 주인 대신 하나님이 기뻐하도록 써야 내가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백성인 거예요. 마귀가 기뻐하도록 쓰면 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에서 끊어지고 이런 무수한 벌이 임하는 거죠. 오늘 4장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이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것이다 하는 것을 에스겔에게 모형도와 먹고 사는 것으로 보여주신 거예요. 너희 이스라엘과 유다가 이렇게 될 것이다. 그리고 정말 그렇게 됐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절대 자기들은 안 망한다고 생각했어요. 우리에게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계시다. 바로왕을 이긴 하나님, 가나안 칠족을 멸한 하나님이 계시다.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망한 역사가 없다. 이렇게 착각을 하고 있었어요. 하나님이 심판한다고 그래도 안 받아들였다고요. 그런데 지금 에스겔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너희는 이렇게 될 것이다. 그런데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이제 올바른 걸 배웠어요. 아, 하나님이 옳다 배웠으니까 간단해요. 하나님이 이제 알았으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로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하고 그때부터 딱 순종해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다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리고 더 잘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따르시면 하나님이 더 많은 은혜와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복을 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에스겔을 통해서 우리가 배웁니다. 에스겔처럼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은 것 감사합니다. 에스겔이 어렸을 때부터 자기 영혼을 위하여 죄를 범한 것이 없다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에게 큰 은사를 주어 그가 위대하게 쓰임받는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새벽에 나온 성도들도 이제 배웠사오니 배운 대로 살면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앞에 십일조 헌금, 교회 개척헌금, 그리고 건축헌금 1,000 번제물을 드렸습니다. 주님 받으시옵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